오늘 민수기 15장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14장에서 가데스바냐의 12 정탐꾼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출애굽 1세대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명령하셨죠. 사실은 가데스바냐 그 바란 광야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20세 이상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심판하시려고 하셨는데, 모세가 중보기도, 중재 역할을 감당하죠. 이렇게 하심은 하나님의 영광에 흠집이 납니다. 그리고 이방 백성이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이렇게 멸망시켰다라고 그렇게 가십거리로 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오히려 이 일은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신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사해 주세요. 이 모세의 중재 기도를 통하여서 출애굽 1세대가 그 현장에서 심판받는 일은 면하게 되지만, 그 일로 말미암아 40일 동안 정탐 기간을 하루를 1년으로 쳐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영적으로 훈련시키시는, 그래서 그 40년 동안의 출애굽 1세대는 20세 이상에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다 광야에서 운명을 달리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지고요. 출애굽 2세대, 새로운 세대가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을 앞세워서 가나안 정복 전쟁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생활 가운데 출애굽의 역사라는 것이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민수기 15장 어제 본문부터 우리가 쭉 살펴보고 있는데, 민수기 15장부터 민수기 19장까지는요, 그렇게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율법을 조금 더 보완하시고 겸하여서 더 보충하시는 광야의 40년 동안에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민수기 15장은요, 이 출애굽 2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그들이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기 20장 이하로 또 레위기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거든요. 그 주신 율법을 보충하는 율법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첫 곡식, 소출을 갖게 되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고요. 그리고 22절부터 끝절까지 31절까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실수로 부지중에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는지, 반대로 고의로 죄를 지었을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그 죄를 여기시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17절부터 21절까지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이제 열심히 농경 생활을 하고 농사를 지어서 첫 열매가 맺어지게 될 때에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여러분 17절 18절 한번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거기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에 줄을 치세요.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요, 하나님의 제일되는 성품이 생각이 나요. 그 제일되는 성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신실하심, 신실하심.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이 생각나는 구절이에요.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우리 이집트로 다 돌아가자. 한 지휘관을 세워서 그 노예 생활로 다 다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민수기 14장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시행하겠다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모세의 중재, 모세의 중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지만 그들의 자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제일되는 성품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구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들이에요. 저 최영천 목사는 저의 인간 됨됨이로는 이 목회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그런 목사입니다. 아니, 목사 이전에 그런 자격이 없는 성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성도라는 직임, 성도라는 그 직분을 내 공로와 내 힘으로는 받아낼 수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
여러분, 그래서요, 성도된 우리는요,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깜냥이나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께서 이 직분을 주신 것도 아니고 내 능력으로 이 직분을 받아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의 성도라는 직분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도요, 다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은혜로 신앙생활 하는 자들이지 나의 어떤 깜냥이나 내 어떠한 그 공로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생각을 추호도 하지 마십시다. 그럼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 나는 이렇게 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서 나는 변질되고 타락한 성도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으로 성도들을 재단하고 가족 구성원들을 재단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재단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도 없고요, 내가 믿는 그 신앙이 나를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철저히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믿고 여러분, 은혜로 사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 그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을 18절 하반절 말씀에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 정복전쟁하고 너 네가 전쟁에서 열심히 싸워서 이긴 것 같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그 땅으로 인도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땅에서 누리는 그 모든 것은 다 은혜로 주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은혜로 주어진 그 모든 것은 사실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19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이것도 얼마나 감동이에요. 그죠? 그 땅에 들어가기까지도 해주셨는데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통하여 너희에게 양식을 줄 것이고 너희에게 소출을 주실 것이라고 지금 약속하고 있는 그런 본문 아닙니까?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 그 다음 9절 보세요. 여호와께 무엇을 드리되? 거제를 드리되. 여러분, 거제는 어떤 제사입니까? 들어 올리는 제사예요. 밑에서 들어 올리다가 하나님께서 주어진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 부여받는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 제사가 거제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농사를 지어야죠. 땀을 흘려야 됩니다. 자연스럽게 소출이 맺어지는 게 아니에요. 씨앗을 심어야 되고요. 거기에 물을 줘야 되고요. 잡초가 나면 그것을 뽑아줘야 되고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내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햇빛을 비춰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또 그것에 잡초를 뽑고 씨를 뿌릴 수 있는 이 건강한 육체를 주시고 나에게 열심을 주신 분은 내 열심, 내 육체가 아니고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므로요, 나에게 주어진 모든 열매, 나에게 주신 모든 결과, 나에게 주어진 모든 소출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제를 드리는 거예요. 내 것인 것 같지만 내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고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게 거제예요. 그럼 주님이 그것을 어떻게 받으셔요? 마음만 받으시고 하나님이 다시 나에게 주셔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내리는 거예요. 그게 거제라는 거죠. 20절 보세요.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에 거제같이 들어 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처음 익은 곡식이라는 표현이 마음에 얼마나 주목이 되는지 몰라요. 처음 익은 곡식이라는 것. 저희가 자녀들에게 밥상머리 교육을 해도, 야, 아버지 어머니가 먼저 숟가락을 들고 그 다음 너희가 숟가락을 드는 거야. 저는 어렸을 때 그렇게 교육을 받았거든요. 제가 제 혜원이 다음이에게도 그렇게 교육을 시켜요. 어른이 먼저 먹고 그 다음 네가 먹는 거다. 여러분, 하다못해 유교적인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될 수 있는 그런 식사 교육, 밥상 교육도 우리가 그렇게 위아래를 정한다는 거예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은 위에 계시고 우리는 아래에 있잖아요. 처음 익은 곡식을 우리가 먹을 때, 와, 내 거다. 내가 땀 흘려서 내가 수고해서 얻은 소출이니까 내가 먼저 취해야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처음 익은 곡식 하나님이 바치라는 것은 밥상머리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 네 거 아니야. 이거 나에게 바쳐 라고 하나님께 거제로 드리면 여러분, 그거 하나님이 드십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 곡식을 먹겠어요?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왜요? 마음을 보시니까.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우리 자녀들과 먹고 우리 가족들과 먹고 함께 나누어 먹는 것, 그것이 거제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누구에게로 왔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다 누구의 것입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오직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좌정하시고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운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드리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모든 것을 위임받고 부여받아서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기도를 하시고요, 하나님의 것인데 마치 내 것인 양 내 생각과 마음대로 그렇게 좌지우지하려고 하고 내 생각과 마음대로 그렇게 판단하고 취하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결정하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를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물어보시고요, 회개할 것이 있으시면 회개하시고요, 하나님의 것임을 온전히 시인하고 인정하게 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로 22절부터 끝절 31절까지는 두 가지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셔요. 22절부터 29절까지는 부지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 죄를 처리하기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30절부터 31절까지는 고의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어떻게 여기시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자, 22절부터 29절까지 부지중에 범한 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 너희가 부지중에 죄를 범했다라는 뜻은 무슨 얘기예요? 고의성이 없이 실수로 본인의 의도와 상관없이 그렇게 죄를 지었을 때는 이러이러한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속죄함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거기 22절부터 26절까지는요, 이스라엘 온 회중이 실수로 고의로 죄를 지었을 때 어떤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께 속함을 받아야 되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고, 27절부터 29절까지는 한 사람이 고의로 죄를 지었을 때, 그러니까 개인의 문제냐 단체의 문제냐를 또 부지중에 죄를 지었을 때 문제 안에서도 두 부류로 나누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의성이 없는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죄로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럴 의도가 없었는데 어떻든 내 행위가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 그것은 죄가 아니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도 죄고, 그러나 그 죄를 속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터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만 봐도 죄에 대한 민감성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요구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것도 죄지만 말씀을 읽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것도 죄지만 말씀을 내 마음에, 내 인생의 제1의 가치로, 제1의 우선순위로 두지 않는 것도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여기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죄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죄에 함몰되지 마시고요. 죄를 이기게 하시고 죄로부터 우리를 속해 주시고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십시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 여러분, 고의로 죄 짓는 죄도 없을 뿐더러 부지중에 짓는 죄도 없을 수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그 하나님께, 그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십시다. 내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시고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과 생각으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이 온전히 가득 채워져서 우리 안에 내가 주인 노릇 하고자 했을 때 나에게 주어지는 고독과 고통과 번민과 염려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되어지고 주께서 나에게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로 충만하게 되어져서 여러분, 고의로 지은 죄뿐만 아니라 부지중에 짓는 죄까지도 우리가 온전히 죄로부터 자유케 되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그 삶, 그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주렁주렁 열매 맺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30절 31절에요. 고의로 죄를 범하면 결과가 어떻게 된대요? 30절 보세요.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부지중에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제사와 이러한 속죄 프로세스를 통해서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해 주겠지만 고의로 죄를 범하면 너는 여호와께로부터 끊어진다. 하나님이 용서해 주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참 무서운 말씀이죠. 우리가 알면서도 얼마나 죄를 많이 져요. 그죠? 그럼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고의로 죄를 범한다라는 히브리어 그 단어의 그 문맥은 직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말씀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하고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손가락질하며 자신의 머리와 자신의 손을 하나님께 향하여 위로 치켜드는 것, 그것이 고의로 죄를 범하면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의 원래 본 뜻이에요. 참 무서운 말이죠. 여러분, 말씀에 대적하고 말씀을 반박하고 하나님 앞에 삿대질하는 그런 태도와 자세는 원수마귀 사탄마귀의 태도고, 그런 죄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성령 훼방죄다. 성령 훼방죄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으신다 라고 이야기해 주셨다라는 거죠. 철저히 하나님의 현현하심 앞에, 임재하심 앞에 고개를 낮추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용서하소서. 저를 떠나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와 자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대체 휴일이요 연휴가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의 영적인 시간과 우리의 모든 영적인 상태는 연휴가 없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연휴에 마음까지도 영적인 루틴까지도 풀어지는 일이 없도록 주께서 이 아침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높아진 마음이 있다면 철저히 고운 곡식 가루처럼 우리가 갈아지고 빠져서 우리를 철저히 부인하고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음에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을 마땅히 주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는 역대상 29장 14절 말씀, 어제 한 성도가 헌금을 드리면서 그렇게 주님 앞에 바쳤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역대상 29장 14절의 고백이 그 성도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요 이 온리교회의 고백임을 이 새벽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것이 나의 것이 아니고 철저히 주의 것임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공급받았음을 시인하고 인정하며 내가 철저히 주님 앞에 죄인임을 시인하고 인정하며 주의 인도하심을 받는 은혜의 사람, 귀하고 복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믿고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모든 것이 주님께로 왔음을 믿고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것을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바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Only Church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